안녕하세요. 동대문 파슨스입니다. 오늘 블라우스랑 조끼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 와인 노방 자수예요. 여기 노방은 이중으로 돼 있고요. 이렇게 칼라는 이렇게 검정이랑 아이보리색 두 칼라거든요. 검정색도 이렇게 이중으로 돼 있고 노방 색깔은 검정에 아이보리를 넣었어요. 이렇게 보시면 소매는 이렇게 A라인으로 돼 있고요. 칼라는 이렇게 아이보리, 검정 두 칼라 나왔고요. 가격은 육만 팔천 원입니다. 되게 편하거든요. 사이즈는 팔십팔까지 편하게 다 입으실 수 있거든요. 사이즈 너무 좋아요. 제가 오오 입는데도 이쁘거든요. 제가 가슴이 좀 있어서 약간 사이즈가 좀 그렇게 뭐, 뭐 작아 보인다거나 그런 느낌은 없을 거예요. 여기다가 제가 조끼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면 이렇게 이게 마랑 조끼 저희 히트 상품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카라도 이렇게 돼 있고 보시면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스트링으로 끈 조절이 가능해요. 사이즈 조절도 가능하고 여기 보시면 파슨스 저희 다 이렇게 라벨 작업이 다 돼 있거든요. 저희 라벨. 제가 요 마랑 조끼를 한번 이 블라우스에 한번 입어볼게요. 이렇게 블라우스나 원피스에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바지나 청바지나 그런 데도 이렇게 입으셔도 돼요. 되게 캐주얼하면서도 귀여우면서도 약간 정장 느낌은 살짝 나는데도 되게 이쁘거든요. 요즘에 조끼를 많이 길게 안 입으시더라고요. 이렇게 약간 짧게 많이 입으시거든요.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검정에 검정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아이보리에 검정으로 이렇게 매치하셔도 되거든요. 사이즈는 요것도 팔십팔까지 충분히 맞습니다. 되게 사이즈 좋아요. 예쁘죠? 이게 마랑 조끼예요. 가격은 육만 팔천 원. 감사합니다.